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의 테크 소식은 오직 애플에 관한 소식입니다. 현재 애플 코리아는 애플스토어 2호점, 3호점을 추후에 오픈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 코리아는 최근에 애플스토어 판매 직군에 대한 신규 채용 공고를 업로드하였으며, 특히 작년의 경우 분명히 가로수길이라고 명시를 하였으나 이번에는 대한민국 내에 다양한 위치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2호점은 서울 명동점으로 될 것으로 보이며 3호점 위치에 대한 정보는 아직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애플페이 국내 지원에 관한 소식입니다. 작년부터 애플코리아는 애플페이 협상을 5개 카드사와 함께 하다가 3군데가 도저히 못 맞춰주겠다고 아예 포기한 상태이고, 2군데는 계속 애플과 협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 2군데에서는 조율을 잘해서 진행이 잘 되고 있고 관련 팀들도 꾸려져 있다고 합니다. 애플페이는 빠르면 2020년 올해 말, 늦으면 내년 상반기에 국내 애플페이 지원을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아직은 루머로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현대카드에서 갑자기 투자 설명서와 관련된 무언가를 계속 추가를 하고 있는 상태이며, 현재 루머에 따르면 현대카드가 애플페이를 들여오는 조건에 NFC 단말기 보급을 할 거고 대신 현대카드 독점으로 몇 년간 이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이며 원래 삼성카드지만 코스트코도 현재 현대카드가 독점했던 것과 같이 모든 애플페이 우선 협상권을 현대카드가 독점할 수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도 세금으로 NFC 단말기를 보급 중이고 천천히 준비 중이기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추후에 충분히 출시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 소식은 국내 애플스토어 2호점, 3호점 오픈 예정, 그리고 애플페이에 관한 소식으로 찾아뵈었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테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케빈이었습니다.